주님, 가장 부지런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여 보았습니다.
할렐루야. 돌아오시기를
어떤 이는 새들이 부지런하다고, 어떤 이는 개미가 부지런하다고, 어떤 이는 농부가 부지런하다고 말하나이다.
아버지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문마다 문 열어놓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버지는 돌아오시기.
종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자들 중에서도 찾아보니 아브라함은 부지런한 사람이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지켜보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갈 모자와 작별하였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이삭을 번제드리기 위해 길을 재촉하였나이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도 부지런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나 아비멜렉과 조약을 체결하였고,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도 부지런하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돌베개를 기둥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부었으니, 믿음의 사람들의 계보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니 그것이 광야에서 사는 길이고, 그것이 승리의 삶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모세를 명하시되 부지런하게 만드셨으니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내 백성을 보내라고 말씀을 주셨나이다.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도 부지런한 사람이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이스라엘의 행군을 명하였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법궤를 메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리고성을 도니 여리고성이 무너졌나이다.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버지 돌아오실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주님도 세상에 계실 때에 누구보다도 부지런히 전도하시고 일찍 일어나 기도하셨으며, 심지어 무덤에서 부활하실 때조차 새벽 미명이 주님은 참으로 부지런하셨나이다. 주님, 이제는 우리들의 차례입니다. 주의 자녀들로 하여금 부지런한 마음을 주시어 헛된 일에 분주하지 않게 하시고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어 약속의 말씀처럼 부유하게 하여 주사 물질의 종이 되지 않고 물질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옵소서.
주님께 간절히 원하는 것은 제게도 부지런한 마음을 주시어 전쟁의 날에 잠들지 않게 하시고 멸망의 날에 사망의 잠을 자지 않게 하여 주사 하나님의 일에 게으르지 않고 맡기신 양무리를 부지런히 가르쳐 행복한 천로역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이르렀을 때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칭찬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사랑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